예, 안녕하세요. 영어로 읽는 사사기 그 열네 번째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어볼 본문은 사사기 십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이고요. 제목은 입다의 마지막 파트입니다. 외동딸을 제물로 드린 입다. 여기 이제 그림 나와 있지만 입다가 좀 괴로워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 과연 자기 딸을 어떻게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게 됐는가, 이걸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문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사사기 십일 장 삼십 절 말씀을 한번 들어볼까요?
And Jephthah made a vow to the Lord.
자, Jephthah, 입다였었죠? 계속 나왔습니다. 입다 사람 이름이고요. 사사기에 등장하는 네 명의 중요한 사사 중 한 명이었습니다. 드보라, 기드온, 입다, 삼손 이 네 명인데 그 입다가 뭐 했냐면은 made a vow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vow란 단어가요, 맹세란 뜻이에요. 맹세. 그래서 make a vow가 되면 맹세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입다가 맹세를 했습니다. 누구에게? To the Lord, 여호와 하나님께, 하나님께, 주님께 맹세를 했습니다. 자, 뭐라고 맹세했냐면은
If you give the Ammonites into my hands,
자, if, 아직 문장이 끝난 게 아니죠. 만일 you, 하나님께서 give 주신다면, Ammonites들을 내 손에 안에다가 주신다면 그 뜻인데요. 자, Ammonite 여러 번 나왔었죠. 암몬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이방인이었었죠. 이방 민족인데 그들과의 전쟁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입다가. 그래서 암몬 족속과 전쟁을 앞둔 입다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에요. 만일 하나님께서 그 암몬 족속을 내 손 안에 주신다면, 즉 내가 그들을 이기게 해주신다면 그 뜻입니다. 그렇게 해주신다면 내가 뭐뭐 하겠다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건데 바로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하게 됩니다. 자, 서원 기도가 뭐냐면은 일종의 하나님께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라는 계약은 아니지만은 내가 이걸 드리겠다라는 어떤 약속의 기도가 서원 기도입니다. 특히 이것은 절박할 때 많이 하는 기도죠. 하나님 이것만 도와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좀 인생의 큰 문제 앞에서 간절하게 기도할 때 드린 기도가 서원기도인데 실제 성경 보게 되면은 서원기도한 사람이 여러 명 나오거든요. 대표적인 게 야곱이었죠. 야곱이 바로 베델에서 하나님 꿈을 꾼 다음에 서원기도를 했습니다. 또 사도 바울도 하나님께 서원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제 입다도 하나님 앞에 서원기도를 하게 되는 거죠. 그 서원기도 내용이 뭘까요? 만일 하나님께서 암몬 족속을 나에게 주신다면, 즉 전쟁에서 내가 이기게 해주신다면, 삼십일 절 말씀에 그 서원 내용이 나옵니다.
whatever comes out of the door of my house to meet me when I return in triumph from the Ammonites, will be the Lord's, and I will sacrifice it as a burnt offering.
Whatever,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신다면 whatever는 무엇이든 그 뜻이죠. 무엇이든 comes out of the door of my house, 내 집에 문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내 집에 문 밖으로 나오는 것.
To 뭐 하기 위해서? Meet me, 나를 만나기 위해서, 나를 영접하기 위해서. When 언제? 내가 return 돌아올 때. 근데 옆에 in triumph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in triumph는요. 일단 triumph라는 단어가 대승리예요. 크게 이긴 걸 triumph라 그러는데 in triumph가 되면 승리해서, 승리한 상태에서 그 뜻입니다. 즉 이제 암몬과의 전쟁에서 이긴 걸 가정하는 거예요. 바로 내가 암몬 족속과의 그 전쟁에서 승리해서 개선 장군처럼 내가 집으로 돌아왔을 때 내 집에서 나를 만나기 위해서 나오는 그것이 will be가 동사입니다. will be the Lord's. 그것이 바로 주님의 것이 될 거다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싸우고 이게 돌아올 때 나를 영접하기 위해서 집에서 나오는 그 무엇, 그 존재가 바로 하나님의 것이 될 것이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and 그리고 I will sacrifice it. it이란 말을 썼습니다. 내가 그것을 sacrifice 할 거래요. 자, sacrifice 한다는 단어는 제물 혹은 제물로 드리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명사, 동사가 다 돼요. 이게 제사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선 동사죠. 근데 그것을 제물로 드리겠대요. 그것을 as 뭐뭐로서 바로 burnt offering으로서. 자, burnt offering은요, 번제입니다. 레위기에 보게 되면 제사의 목적에 따라서 다섯 가지 제사가 있거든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다섯 개의 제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번제입니다. 번제는 하나님 향한 절대적인 헌신을 상징하는 게 번제인데 바로 그래서 번제로서 하나님께 드리겠대요. 자, 번제는 말 그대로 burnt가 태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물을 완전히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사를 가리킵니다. 즉 입다의 서원이 뭐예요? 날 이기게만 해주시면 내가 집에 돌아올 때 나를 마중하러 나온 그 존재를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겠다는 겁니다. 번제로 죽여서 불로 태워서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입다는 이것처럼 이제 전쟁 이게 해주시면 귀가할 때 가장 먼저 자신을 환영해준 존재를 번제에 드리겠다고 서원합니다. 자, 이, 이 서원이 과연 올바른 서원이었을까요? 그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것이 물론 절박함의 표현이긴 하지만은 사실 경솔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걸 명하지 않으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이게 좀 번제 드려라 이런 말씀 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한 거예요. 이 입다가. 그러니까 사실 좀 경솔한 측면이 있는 그런 서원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하나님께 드린 약속이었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야 하는 거였죠. 자, 그러면 이 서원이 끝난 다음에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그 다음 말씀을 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Then Jephthah went over to fight the Ammonites, and the Lord gave them into his hands.
자, 그리고 나서 기도한 다음에 입다가 went over, 나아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Fight, 싸우기 위해서.
이 암몬 족속과 싸우기 위해서 나아갔어요. 그리고 the Lord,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주셨다. 즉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입다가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대로 입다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십니다. 입다의 소원이 이루어졌어요. 자, 입다의 소원이 이루어졌으니까 입다는 이제 뭘 해야 됩니까? 자기가 드렸던 서원을 지켜야 돼요. 집에 올 때 자기 영접하러 나온 대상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야 됩니다. 그 내용이 삼십사 절에 나옵니다.
When Jephthah returned home to Mizpah,
자, when, 언제? 입다가 이제 집으로 돌아왔을 때, 바로 미스바에 있는, 미스바로 집으로 돌아왔을 때, 돌아왔을 때, 미스바는 지역 이름이에요. 돌아왔을 때 누가 나왔냐면은
his daughter came out to meet him,
바로 그의 딸이, 입다의 딸이 그를 만나러 나왔습니다. 저 입다 입장에서는 하늘이 무너진 일이었죠. 이 딸을 제물로 드려야만 돼요. 근데 그 딸은 지금 기뻐하고 있습니다.
playing on a tambourine and dancing for joy.
자, 그 딸이 playing, 탬버린 잘 아시죠? 악기 중에 하나. 탬버린 연주하고 있는 거예요. 탬버린을 막 플레이 연주하고 있고 또한 dancing 춤추고 있습니다. For joy, 기뻐서. 딸은 얼마나 기뻤겠어요. 전쟁터 나간 아빠가 승리하고 왔으니까 딸이 너무나 기뻐서 탬버린을 치면서 기뻐서 막 춤춘 겁니다. 그러나 그 모습을 본 입다는 완전 하늘이 무너지는 그런 아픔을 겪었습니다. 근데 이 딸이 또 누구였냐면 되게 특별한 존재였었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She was his one and only child, he had no other sons or daughters.
자, 그녀가, 입다의 딸이 그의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아이였었습니다. 즉 무남 동녀 외동딸이었었어요. 그가, 입다는 다른 아들이나 딸들이 없었습니다. 딱 한 명의 외동딸이에요. 근데 하필이면 그 외동딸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야만 됐습니다. 그러니까 입다는 전쟁의 기쁨은 잠깐이었고 딸을 잃는 그런 슬픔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자, 그때 이 입다의 이런 서원을 알게 된 딸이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삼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삼십육 절 상반절을 보겠습니다. 딸이 하는 얘기예요.
My father, she replied,
내 아버지여라고 그 딸이 응답했습니다. 말하기를
you have given your word to the Lord.
You have given your word to the Lord. 자, 아빠께서 당신이 have given 주셨대요. 뭐를? 당신의 말을, word를 주님께 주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래서 word라는 단어를 좀 알아볼까요? word가 말, 단어 그 뜻도 있지만 약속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give word가 되면은 약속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많이 쓴 영어 표현이 있습니다. You have my word가 되면은 내가 너한테 약속할게 그 뜻입니다. 너는 내 약속을 갖고 있다. 즉 내가 너한테 약속하겠다. 그게 영어로 you have my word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하나님, 당신 아빠께서 하나님께 약속하셨다, 서원하셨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Do to me just as you promised, now that the Lord has avenged you of your enemies.
자, do to me, do 명령문이죠. 나에게 하소서.
Just 바로 as 이거 한 것처럼 you promised 아빠께서 약속한 것처럼 나에게 하소서. 나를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그 옆에 now that이라는 또 중요한 접속사가 있습니다. 자, now that은요, 약간 뭐뭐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제일 무난합니다. 그러니까 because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주께서 avenge 하셨기 때문에 하셨기 때문에 하셨으므로 이제 그 약속을 이루라는 거예요. 자, avenge라는 단어는 복수 혹은 복수하다는 뜻입니다. 혹은 이게 원수를 갚아주다는 뜻도 있어요. 여기서 그 뜻이죠. 주께서 당신에게 원수를 갚아주셨기 때문에 누구의? 당신 적들의 당신 적들에게 원수를 갚아주셨기 때문에 복수하셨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기 때문에 나에게 한 약속을 아빠께서 이루어 주소서, 나를 제물로 바치소서라고 딸이 말하고 있습니다. 딸도 참 훌륭하죠. 아, 왜 내가 내가 막 제물이 돼야 되니 이렇게 막 따지고 막 도망갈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아빠가 한 서원을 인정해주고 그들 하라고 얘기합니다. 아빠에게 순종한 그런 딸이었었어요. 참 착한 딸입니다. 그래서 입다는 딸을 제물로 드려야 하는 가장 상황에 놓이게 됐고요. 입다의 딸은 아버지의 뜻에 따르겠다고 말합니다. 대신에 대신에 한 가지 부탁을 하게 돼, 아빠에게. 그 부탁이 뭐냐 하면 그 다음 말씀에 나와요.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게 딸이 한 부탁입니다.
But grant me this one request, she said.
그러나 그러나 grant me, 나에게 grant 하옵소서. 이 한 가지 request를 grant 하옵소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grant란 단어는요, 주다, 허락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에게 한 가지만 좀 허락해달라는 거예요. 뭐를? 이 request를. request라는 단어는 요청, 요구죠. 이 한 가지 요청만 좀 나에게 허락해 주소서. 그러니까 한 가지 부탁, 한 가지 청을 들어주소서 그 뜻입니다. 라고 그녀가 말해요. 그 청이 뭐냐 하면 이겁니다.
Give me two months to roam the hills and weep with my friends, because I will never marry.
자, give me, 나에게 주소서 두 달의 시간을 달래요. 뭐 할 수 있는? roam 할 수 있는 두 달의 시간을 달랍니다. 자, roam이란 동사는요, 막 돌아다니는 겁니다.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는 거, 특별한 계획 없이, 정처 없이 막 돌아다니는 것을 roam이라 그래요. 어디를? hill, 언덕들. 언덕들을 막 산지를 막 돌아다닐 수 있게끔 두 달만 달라는 거예요. 또 weep, 울 수 있게끔. 그러니까 two를 같이 연결되는 겁니다. roam하고 울 수 있게끔. 누구랑? 내 친구들과 함께 울 수 있게끔. 그러니까 두 달 동안 산지를 막 돌아다니면서 친구들과 함께 울겠다는 겁니다. 슬퍼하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never marry, 결코 결혼을 하지 못할 거기 때문이라고 말해요. 약간 이상하죠? 내가 죽을 거라고 말하지 않고 결혼하지 못할 거기 때문에 슬퍼한다고 말합니다. 자, 그건 잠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이렇게 입다의 딸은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진 삶을 사는 것을 슬퍼하며 두 달 동안만 좀 자유롭게 시간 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리고 입다가 이를 허락해 줍니다.
그래서 이 딸이 두 달 동안 돌아다닌 다음에 와서 입다가 그 언약을 이행합니다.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입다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사사로서 나라를 구한 사람이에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킨 사람입니다. 훌륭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게 되면 믿음의 장이라고 불리죠. 여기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하는데 여기에 입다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입다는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자, 그러면 과연 입다의 딸은 그럼 어떻게 된 걸까요? 딸이 정말 불에 타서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졌을까요? 여기에 대해서는 학자들의 의견이 엇갈립니다. 그러니까 입다 때 어떻게 됐는가? 정말 번제로 드려졌나? 입다가 딸을 죽여서 불태워서 드렸을까? 그래서 이렇게 번제로 드려졌다고 보는 학자들도 있고요. 아, 그게 아니다. 입다의 딸은 하나님의 여종으로 평생 동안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종으로 바쳐졌다. 이렇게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일단 하나님께서요, 인신제사를 금하셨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거, 이것을 금지시키셨습니다. 그러니까 입다도 그거 알았고 실제로 자기 딸을 죽여서 바치는 것이 율법에 어긋나는 거였기 때문에 입다가 하지 않았을 거라고 보는 겁니다. 또 하나가 여기 보면 죽을 걸 슬퍼하는 게 아니라 결혼하지 못할 걸 슬퍼하고 있죠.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실제로 죽인 게 아니라 입다의 딸이 결혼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만을 평생 섬기는 그런 제물로서의 삶을 살게 됐다. 이렇게 보는 학자도 많습니다. 이 두 가지가 뭔지 성경이 명확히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지 않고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두 가지 해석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쨌든 입다의 삶은 이걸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입다는 암몬 족속에게서 나라를 구한 위대한 하나님의 사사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입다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하고요. 이 다음 주부터는 사사기의 마지막 중요한 사사인 삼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삼손, 정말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힘센 장사. 삼손이 어떤 삶을 살았는가, 이걸 또 다음 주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쫙 들어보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And Jephthah made a vow to the Lord, "If you give the Ammonites into my hands, whatever comes out of the door of my house to meet me when I return in triumph from the Ammonites, will be the Lord's, and I will sacrifice it as a burnt offering. Then Jephthah went over to fight the Ammonites, and the Lord gave them into his hands. When Jephthah returned home to Mizpah, his daughter came out to meet him, playing on a tambourine and dancing for joy. She was his one and only child, he had no other sons or daughters. "My father," she replied, "you have given your word to the Lord. Do to me just as you promised, now that the Lord has avenged you of your enemies. But grant me this one request," she said. "Give me two months to roam the hills and weep with my friends, because I will never marry."